스님, 요즘 젊은이들이 그 괴로움 때문에 그 잘못된 선택을 한다거나 자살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그런 젊은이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말 좀 전해주세요.
이제 지금 요, 요즘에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 젊은 사람들이나 또 특히 여자들이나 이게 가정의 불화 때문에 있는 일이 많고, 또 학교 다니는 학생들도 에, 그 왕따를 당한다든가 친구지간에 외면을 당한다든가 그러면 그게 자기 혼자만이 불안이 있단 말이요. 그 불안을 해소를 못 시키고 그걸 이해를 못하고 또 집으로 가면 왜 늦게 오느냐 왜 인제 오느냐 하면서 이제 부모가 이제 야단을 치거나 좀 꾸지람을 들으면 그게 자꾸 쌓여가지고 그 불안심을 잊어버리질 못하고 그거를 자꾸 에, 생각을 하니까 또 쌓이고 또 쌓여서 그게 시, 바깥으로는 표현도 못하고 자꾸 자기 혼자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고만성이 그만 든단 말이요. 그러면은 에이 내가 이래서 살면 뭐하나 그 이런 그 자꾸 괴로움을 가지니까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그 자만심이 생기고 어, 혼자 베풀질 못하고 어, 이러니까 누가 곁에서 그걸 이해를 시키고 어, 부모라도 어머니라도 아버지라도 그 자심을 전수 내버리게 하고 좀 우애해주고 넌 뭘 뭘 참 잘한다 이렇게 자꾸 우애해주고 이러면 그게 풀리는데 그걸 풀어주질 않고 자꾸 뭐 잘못한다고만 야단을 치면 그 자만심이 자꾸 생기니까 불효가 생기고, 또 그 불효를 아침에 예를 들어서 어, 학교 부전에 갔다 와서 뭘 해라 이러면 그 아침에 부모가 잔소리하는 게 그게 고민이 되는 게구만. 그러니까 학교를 가면서도 고민, 학교 가서 공부를 하면서도 고민, 집으로 오면서도 고민. 들어오자마자 뭐 책보 갖다 놓기 전에 벌써 어떻게 저떻게 하고 자꾸 부모가 잔소리만 하고 그러면은 그게 그만 해소를 못하고 그게 그만 집회심이 생겨가지고 무엇을 할 수, 하지를 못하는 겨. 거기서 이제 그게 쌓이고 쌓이면은 자살도 하게 되고 또 나가면 물에 빠, 물 보면 물에가 빠져 죽고 싶고 낭구 보면 나무에다 목매고 싶고 약 보면 약, 약, 약 먹고 자살하고 싶고 그런겨. 그런 그 원인 이치를 잘 알아서 부모도 아니면 손님의 형들도 누니 누나들도 다 그걸 이해를 시켜줘야지. 해소를 시키게 해줘야지. 그래서 이런 절에 오면은 이제 절에는 스님네들이 아집과 마음의 괴로움을 다 버리고 이제 무슨 이런 어, 대장경이나 이런 걸 보면은 여기 좋은 말, 부처님의 말씀만 많이 적혀 있으니까 이걸 자꾸 이제 해석을 해주고 이러니까 그렇죠. 착하고 어질고 인자한 마음만 가져라 이라고 자꾸 법문을 해주니까 절에 가면은 마음이 풀리지. 하루 이틀 절에 가서 기도하고 공부를 하면 하루 이틀, 이틀은 몰라도 벌써 삼 일, 일주일, 열흘 이렇게 있으면 다 버리고 부처님 생각만 하고 이런 좋은 법문 생각만 하니까 잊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게 첫째야. 그러니까 욕심과 아집을 버려야 돼. 누구한테 혼났다고 해서 그 혼난 것만 곰곰이 생각을 하고 있고 너 어디 두고 보자 이놈의 새끼 뭐 어쩌고 이러면 그런 아집만 생기면 그게 언제든지는 그 터져. 그래서 싸움이 되게 되고 언젠가는 원수를 갖게 되고 원수가 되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아집을 버려야 돼.